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1장 20절 말씀입니다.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아멘.
오늘은 고난주간 특별기도주간 넷째 날입니다. 이번 사순절 묵상에서 겟세마네는 인간의 고통을 통과하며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연합하게 된 장소로서 하나의 은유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가룟 유다는 겟세마네를 성공적으로 통과하지 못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 따지고 보면 유다야말로 실제 겟세마네 동산에 오른 제자였죠. 다만 예수님의 무리와 함께 오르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고 계시던 그 밤, 제사장들이 모은 무뢰배들과 함께 겟세마네로 향한 유다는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내가 입맞추는 자가 바로 그요. 은 30냥의 스승을 팔고 자신의 행동으로 잡을 자를 파악하라는 신호까지 계획하면서 언덕을 오르던 가룟 유다의 마음을 상상해 봅니다. 분했을 수도 있겠지요. 열심당원인 유다로서는 예수님을 스승으로 여기며 따른 지난 3년 동안 다윗 왕국의 회복을 꿈꾸었을 테니까요. 카리스마와 영향력, 몰려드는 군중을 보며 예루살렘에서 한판 승부를 보여줄 것만 같던 스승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라니요. 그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못난 제자는 실망감에 큰 과오를 저질렀습니다. 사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이 친히 선택하신 제자, 인간의 연약함을 지녔으나 하나님 안에서 간구하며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가능성을 유다에게서 보셨으니 그를 뽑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실패했습니다. 충분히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과연 유다에게 우리가 은유로 묵상 중인 겟세마네, 그러니까 인간의 고통이 가장 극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장소로서의 겟세마네가 있기는 했을까요?
아겔다마, 피밭이라고 불리는 그곳이 적어도 인간의 고통만큼 최고치에 이른 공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스승을 판 돈으로 산 밭, 이제 잘 먹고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그 장소에서 유다는 왜 몸이 곤두박질하였을까요? 사도행전 1장은 그 이유에 대해 자세한 심리 묘사를 아끼고 있습니다. 그저 전해들은 이야기로 기록할 뿐이죠. 더구나 이 이야기도 유다의 빈자리를 맛디아로 대신하기 위한 정당성을 부여하는 근거로 제시됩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에 기록된 유다는 훨씬 일찍 자신의 죄를 깨닫습니다. 은전을 도로 돌려주려 시도하기도 하죠. 그리고 스스로 목을 맸습니다. 구체적인 정황이 무엇이었든 그는 마지막 순간마저도 하나님 안에서 회개하고 돌이킬 기회를 놓쳤습니다. 사실 이런 점에서 우리도 똑같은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심이 갈 때, 당황할 때 사람에게 귀를 열기보다 먼저 철저하게 무릎 꿇는 나의 겟세마네를 통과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한 기회를 충분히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지 않음으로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릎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라는 찬양을 함께 듣길 원합니다. 어찌 가룟 유다만 예수님을 팔아넘긴 사람이겠습니까? 나도 우리도 예수님을 못 박은 자들이 아닐까요? 오늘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한 내 죄를 회개하며 겸손히 무릎 꿇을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예수 참 사랑과 평화의 주님, 소망 없이 멀어진 우리를
하나님과 온전히 화목해 하기 위해 십자가로 막힌 담 허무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흔들리지 않는 사랑, 깨지지 않는 약속 붙들겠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사랑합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사랑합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사랑합니다.